제천시는 건강한 산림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오는 사월까지 소나무재선충병 방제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주요 발생 지역인 수산면, 덕산면과 확산 방지를 위해 청풍면을 중심으로 삼억 원의 예산을 투입, 피해고 사목 제거 서른세 그루, 합제나무 주사 백육십팔을 병행 시행해 매개충인 북방수염하늘소의 월동지를 원천 차단합니다. 시는 소나무류 반출 금지구역을 일곱 개 지역 쉰네 개 행정동 리로 지정했으며 해당 지역에서는 소나무류 불법 이동에 특별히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시 산림에 맞는 최적의 방제 전략을 선택해 재선충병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효율적 방제를 위해서는 예방 방제뿐 아니라 시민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조영묵 기자입니다.